아, 노산의 장점. <laughs> 저도 사실은 노산이었거든요. 그래서 둘째를 이제 38에 낳고 되게 막 임신 중에는 산모분들한테 타의 모범이 되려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모범적인 임신 생활을 또 하려고 되게 첫째, 둘째 때 노력을 했었는데요. 노산이라는 걸 겪고 나니까 산후에도 확실히 회복이 좀 더 느리고 이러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노산의 장점이라고 하면 또 우리가 나이가 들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또 아기라는 이 소중한 생명체에 대해서 더 좀 애틋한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할머니들이 손주를 뭐 한없이 사랑해 주시잖아요. 그래서 20살에 정말 나도 애기였을 때 낳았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이랑 30대, 40대 때 내가 정말 아기를 오래 기다려가지고 낳는 그 마음은 되게 좀 다를 수가 있는 것 같고요. 늦게 낳는 만큼 열심히 사회생활도 하시고 돈도 열심히 벌고 이렇게 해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탄탄하게 쌓아놓으신 다음에 결혼하셔서 자녀를 낳게 된다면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으셔서 애기한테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좀 더 많지 않을까.